안녕하세요. 스트롱펄스 시니어 인스트럭터 POWERZONE 윤PD입니다. 동기부여, 정보 제공 두 가지 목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
힘들죠? 오 분밖에 안 한 거예요?
네네.
자, 준비. 고! 하나, 바로 내려야 돼. 둘, 내려야 돼. 찍자마자 바로 내려야 돼. 내려! 어, 펀치! 내려! 어, 이 템포! 내려! 어! 내려! 그렇지. 여섯 개만 하면 됩니다. 어, 이해되시죠, 선생님? 딱 찍고, 딱 내리면 벨이 저절로 돌아요. 그때 딱 돌고 잡아 당기면 돼요. 아. 저 더 잘하게. 자, 준비. 시작! 내려! 그렇지. 내려! 찍고 내려야지. 찍고 팔 뻗어야 돼. 찍어! 손목! 찍어! 찍어! 네. 여섯 개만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빵 띄우고 찍고 탁 빼잖아요. 그러면 벨이 붕 떠면, 뜨면 떨어져요. 그러면 내려가요. 그러니까 자꾸 긴 초급자는 잡고, 자, 준비. <laughs> 시작! 하나, 셋, 둘, 셋, 셋, 셋. 그렇지. 오케이. 네. 그래서 초급자들한테는 하고 더, 돌리고 나서 내리라 그러는데, 잘하는 사람들은 찍고 팍 빼면 벨이 돌아요. 저절로 빼면 벨이 돌아. 그때 당기면 돼. 예. 시작! 내려! 찍고! 내려! 찍고! 예! 찍고! 백스윙 없다. 백스윙! 찍고! 그렇지. 이렇게 해야지. 백스윙 하니까 힘이 남잖아요. 그죠? 어? 항상 배 힘주고 지면 눌러서 이, 이 느낌이 나야 돼요. 아! 어, 떠요. 잘하고 있습니다. 준비. 고! 찍고! 백스윙! 찍고! 백스윙! 그렇지. 이렇게 백스윙을 잘해야 돼요. 백스윙. 백스윙! 백스윙! 어.
와우.
그쵸? 정 선생님, 이렇게 쭉 빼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스내치 할 때 다들 올릴 것만 생각한단 말이에요. 안 빼고.
선생님, 스내치하면 허리가 아파요.
그러면 안 돼요. 어? 힙을, 힙을 못 써서 그래요. 왜? 허! 하나, 빼. 뒤로 빼. 둘, 빼. 셋, 빼. 빼. 그렇지. 네, 오케이. 어.
네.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옆에서 들었는데 웃음소리가 되게 좋아하는 웃음소리.
아, 이런 과학적인 걸 좋아하는. <laughs> 자, 준비. 이제 삼 분 했어요. 시작!
어, 이거 느낌 좋은데요?
그렇지. 그럼 힘이 빵 올라가. 그렇지. 이거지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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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부 빵! 야, 대박! 오케이. 자. <laughs> 아, 고생하셨습니다.
간단히.
어떠세요? 이 느낌이, 이 느낌. 어?